후거든요. 항상 이걸 생각해서 T초 후. 얘가 지금 T초 후의 위치가 저긴 건데, 그럼 T초 후에 얘가 얼마큼 걸어갔어? 당연히 1.4m/s가 뭔지는 해석할 수 있죠? 초당 1.4m 간다 소리야. 1초에서 1.4m. 그럼 T초 후에는 1.4tm 와 있는 거야. 써놔. 1.4t. 그리고 보통 여기에서 여기가 이제 그림자의 길이거든요. 그럼 이제 989번도 이렇게 똑같이 푸는 건데, 보통 이 그림자의 길이를 x로 잡아요. 뭐 문자는 여러분들이 뭘 쓰든 상관없습니다. 자, 그리고 닮은 비를 쓰는 거예요. 닮은 비 보여요? 닮은 비 한번 얘기해 볼래? 몇 대 몇은? 안 돼? 1.8 대 3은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맞죠? x 대 x 플러스 1.4t 이런 식으로. 갑자기 생뚱맞게 비례식이 사용돼가지고 좀 당황스러울 텐데 얘만 그래요. 나머지들은 이런 거 안 해. 그냥 공식 같은 거 써가지고 바로 풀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것만 너무 이상해서 같이 푸는 거니까. 그러면은 얘네는 0 쓰고 6 하면은 3대 5인가? 이렇게 좀 심플하게 바꾸고요. 그래서 외항이고 내항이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5x는 3x 플러스 4.432t. 그럼 2x는 4.2t니까 x는 2.1t. 이렇게 그림자의 길이가 나와요. 이게 그림자의 길이의 식인데 이게 시간 t거든요. 그러니까 1초 지나고 나서 그림자의 길이가 2.1m고 2초 지났을 때 그림자의 길이가 4.2m라는 소리예요. 알겠어요? 그럼 지금 문제에서 물어본 게 그림자 앞끝 위치를 아까 L로 잡았죠. 가로등 아래서부터 그림자 끝까지 여기까지 길이. 이 길이를 우리가 이제 L로 잡는 거지. 그럼 L은 뭐예요? 1.4t 플러스 2.1t, 즉 3.5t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그림자의 길이가 되는 거예요. 그림자의 길이가 아니라 가로등 밑에서부터 그림자 끝까지의 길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이 그림자 앞끝이 움직이는 속도를 물어본 거야. 속도. 그죠? 속도는 뭘 미분하면 된다고? 위치, 거리를 미분하면 된다고. 이게 아까 전에 봤던 그 거리, 위치. 그럼 이걸 우린 뭐 하면 되는 거야? 미분한 이게 그림자 끝의 속도가 되는 거야.
1차니까 뭐 할 게 없어요. 그죠? 속도는 일정한 거잖아. 3.5t라는 거는 말 그대로야. 1초일 때 3.5m고 2초일 때 7m가 되는 거야. 실제로 여러분들이 등속 운동을 하면서 걸어가면은 그림자도 같은 길이 이제 같은 비율로, 같은 비율이라기보다는 일정하게 길어지는 거예요. 이해 안 되는 거 있을까요? 994 볼까요? 994. 그냥 도형 문제야 결국. 이제 넓이에 관련된 건데, 아, 아니다. 그 오른쪽에 부피, 아니 둘 다 하자. 아이스크림 공장엔 액체 상태의 원료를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3이고 높이가 10인 원뿔에 뒤집어진 모양의 용기를 넣어 원료 아이스크림 콘을 제작한다. 월드콘 같은 거네. 아이스크림 콘을 제작하는 기계는 액체 원료의 높이가 매초 1cm로 일정하게 높아지도록. 자, 밑줄 치세요. 이게 중요한 거거든, 문제에서. 원료의 높이가 매초 1cm로 일정하게 높아지도록 설계되어 있다. 자, 그래서 10초 동안 하나의 용기에 액체 원료를 가득 채울 수가 있다. 왜냐면 1초 지날 때마다 1cm씩 높아질 테니까 10초에 10cm가 다 차겠죠. 자, 용기에 액체 원료를 넣기 시작한 지 4초가 되는 순간 액체 원료에 의해 생기는 수면의 넓이의 변화율. 문제 되게 복잡하게 만들어 놨는데 여러분들이 식을 이제 만들어줘야겠죠. 그래서 이제 써봐. T초 후 수면의 넓이를 여러분들이 잡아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식으로. 알겠어? 그리고 4초, t가 4일 때, 4초일 때 수면의 넓이의 변화율을 문제에서 물어봤지. 그럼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게, 구하고 싶은 게 뭐라고? 뭐라고? S prime 4라. 알겠어? 이렇게 일단 식을 정리를 해주셔야겠죠. 근데 나 아직까지 뭘 몰라? ST를 몰라. 여러분들이 결국 지금 해야 될 건 이 ST를 구하시는 거예요. 알겠어요? 자, ST 구하러 가볼게. 아까 전에 여기서 그림자의 길이 구한 것처럼 구하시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닮은 비가 또 쓰여. 근데 저기는 엄청 특이했던 거고 여기는 그냥 뻔해요. 닮은 비 쓰는 게. 그럼 어떻게 쓰느냐?
그림 그대로 활용하세요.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이 높이가 지금 4초 후의 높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이거 잘못 구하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거 구한다면 그냥 4 때려 넣어가지고 다 구하는데 S4를 구하는 게 우리가 목적이 아니야. S'4를 구하는 거지. 알겠어요? 근데 S'4를 구하려면 일단 ST를 구해. 그걸 미분한 식을 찾아. 거기에 4를 넣어야 돼. 알겠죠? 자, 그래서 이 ST는 그럼 뭐야? T초 후의 수면의 넓이잖아. 자, 얘기해보세요. T초 후의 높이가 어떻게 돼 있지? T가 돼 있겠죠. 매초 1cm씩 높아진다고 얘기했잖아. 그지? 그러니까 T초 후의 높이가 T가 돼 있어. 아까 내가 밑줄 치라고 한 게 중요한 거야. 혹시 잘 모르겠으면은 1초가 지날 때마다 1cm씩 높아진다. 그럼 T초가 지났을 때는 Tcm가 높아지는 거야. 이렇게. 자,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요걸 볼 수 있겠죠. 너무 눈에 잘 띄지 않습니까? 그 여기도 알아? 얼마야? 여기 3이고 여기 10인 것도 알아? 그 여기를 요번엔 H라고 보는 거죠. 아, 왜 여기를 H야? 여기를 R이라고 보는 거죠. 미지수가 저기밖에 없잖아. 그치? 비례식 쓸까? 아니, 닮은 비? 그럼 어떻게 되죠? T 대 10은 R 대 3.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은 R을 구하고 싶은 거예요. R은 10분의 3T. 됐어? 자, 이제 ST 구하면 되지 않을까요? ST가 뭔데? 여기 T초 후의 넓이 수면은. 그럼 공식 뭐 쓰면 돼? 10분의 3T 전체 제곱 파이 쓰면 되겠지. 그럼 100분의 9T 제곱 파이, 이게 바로 ST가 되는 거야. 괜찮아요? 그럼 바로 S prime T는 어떻게 되겠어요? 미분하면 되니까 2 떨어지고 그럼 50분의 9T 파이가 되겠죠? 이제 S prime 4 구하면 되겠네. 4 넣으면은 25분의 18 파이 이렇게. 이게 생각 구하는 게 좀 시간이 걸려. 그 전에 했던 것보단. 이거 왜냐면 식을 다 만들어야 되거든. 하나. 그래서 이제 요걸 푼 거는 좀 특이한 유형이라서 길이는 사실 별거 없거든.
생각해봐. 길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그냥 일정할 텐데 이런 식으로 그냥 미분해버리면 그냥 계수가 정답이 돼서 별거 없어가지고 이렇게 식을 복잡하게 만들고, 보통은 이런 식으로 문제 주고 우리가 그동안 이제 배웠던 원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라든지 이런 걸 써가지고 식 만들어서 미분해서 값 구하라고 주니까, 부피도 마찬가지예요. 부피도 똑같아. 부피도 부피식 세우면 되는 거예요. 오른쪽에 있는 유형 20번 안 풀고 시간 다 돼서 정리할 건데 이것도 똑같아요. 같은 원리대로 이렇게 흐름 따라와서 여기까지는 똑같이 오는 거야. 그리고 이것만 이제 따로 구하면 되는 거예요. VT. 부피는 보통 VT라고 쓰거든. 그리고 구하면은 3차식 나오니까 그 3차식 나온 거에 또 미분해서 변화를 구하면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까지 해서 미분 정리했고요. 다음 시간에 오면은 미분 다시 한번 천천히 복습하고 바로 부정적분부터 적분 들어갈 건데, 예전부터 계속해서 적분 영상 보고 오라고 얘기했습니다. 아직 한 번도 안 들은 사람들.
아, 그거 진짜
다음 주 토요일까지 부정적분이랑 정적분 앞쪽까지는 어느 정도 개념 듣고 와야 돼요. 알겠지? 숙제 적고 마무리할게요.
나 남자 그 남친 생긴 거. 남자 지금 아, 그러니까 남친 생겼다고. 그 미동식 쓸 때. 어,
오랜만에 보는 사람들도 복습해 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뭐, 아, 그래? 사진 찍어주세요.